어머, 오랜만이야, 플레이메이커. 그리고 머리가 나쁜 에이아이인 아이도.
아, 저 여자! 안 돼, 함정이 틀림없어! 또 험한 꼴을 당하고 싶어?
Duel!
Duel! 나의 턴!
공격해, 플레이메이커!
몬스터를 일반 카드를 덮어두겠다. Turn end.
저 녀석 공격하려나 봐!
나의 턴!
나도 알아.
배틀! 난 turn end.
신중하게 해!
알았어, draw! 프로트론!
Battle이야! 얼터가이스트 헥스티아로 공격!
으!
이러면 어떨까?
아직이야.
플레이어를 다이렉트 어택!
으아! 으아! 내가 졌다.
미안해. 난 돈도 권력도 실력도 없는 사람한텐 흥미가 없어.
재미있는데? 이 승부 받아들일게. 나도 바라는 바야. 네 실력이 어떤지 확실하게 보여줘. Duel! 나의 턴! 얼터가이스트 피디알 카드를 세트하겠어. 준비는 자, 난 이걸로 나의 턴! Draw! 몬스터를 세트! 카드를 세트하겠어. 카드를 세트하겠어. 카드를 세트! 배틀이야. 나 자, 시작한다. 나의 턴! Draw! 얼터가이스트 피디얼러트! 자, 내 앞에 펼쳐져라. 미지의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서킷! 링크 소환! Link to 얼터가이스트 헥스티아! 배틀! 얼터가이스트 헥스티아로 공격! 서두르지 마. Reverse 카드 오픈! 그건 안 될. 아직 끝난 몬스터 효과 발동! 난 turn end. 나의 턴! Draw! 배틀이야, 받아라! 뭐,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진 헥스티아의 효과 발동! 아주 대 turn end. 나의 턴! Draw! 얼터가이스트 마리오넷! 일반 소환에 성공한 마리오네트의 효 카드를 세트! 얼터가이스트 마리오네터의 효과 발동! Link to 얼터가이스트 헥스티아! 하지만 아직 다음 수가 남았어. 이번 턴의 turn end! 나의 턴! Draw! 몬스터를 세트하겠어. 카드를 세트! 배틀! 유래 잘하는 <laughs> 나의 턴! Draw! 얼터가이스트 픽실! 자, 내 앞에 펼쳐져라. 미지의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서킷! 에로우 헤드 확인! 몬스터를 링크 마커에 세트! 서킷 combine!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쓰리 얼터가이스트 프라임 밴시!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진 헥스티아의 효과 발동! 묘지에 존재하는 얼터가이스트 푸쿠에리의 효과 발동!
얼터가이스트 픽실의 효과 발동! 묘지의 얼터가이스트 얼터가이스트 피지얼러트! 배틀! 이러면 어떨까? 몬스터로 공격! 안 됐지만 리버스 카드 오! 하지만 아직 다음 수가 남았어. 비장의 turn end! 나의 턴! Draw! 카드를 세트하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자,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난 어드밴스 소환! 배틀이야! 안녕, 잘가! 몬스터로 공격! 저 정도 몬스터를 저렇게 쉽게 소환할 수 있다니 완벽한 내 패배야. <laughs> 내 미모에 하늘도 감동한 게 아닐까?